일찍 눈이 떠졌을 뿐이다. 생야채는 질렸고 시간도 있으니 아침을 만드는 것뿐이다. 그러니 이건 그냥 어쩌다 만든 평범한 아침인 거다. 절대 누굴 위해서 만든 게 아니다.
와, 중기 작품인데? 먹어도 돼?
먹으라고 만든 건데 뭐.
맛없으면 어쩌지?
완전 반했어.
역시 꾸민 예측 불가능이다.
그럼 먹어. 난 먼저 나가볼게.
응, 따봐.
그래, 이따 봐. 아, 나 오늘 모임 있어서 늦을 거니까 먼저 자. 왜? 내 얼굴에 뭐 묻었어?
아니, 우리 제법 익숙해진 것 같지?
익숙? 야, 나 아직도 너 적응 안 돼.
알았어, 얼른 가.
간다.
야, 너 무슨 좋은 일 있어?
아, 깜짝이야. 어? 아, 조금 진짜.
좀 수상하다.
뭐? 뭐 내가 뭐?
어? 말해.
아, 내가 뭐?
뭐 했어?
야, 욕 내고 싶다. 아, 안녕하세요.
사업은 잘 돼가니?
뭐 그럭저럭이요.
그래, 작게 시작해서 크게 키우는 거야. 참, 그 중소기업청에서 지원해주는 사업 있잖아. 그런 것도 부지런히 신청하고 그래. 형도 창업 아카데미 출신 아니냐.
네, 형. 지금 사무실도 지원받은 거예요?
아, 형은 건물 지으셨다면서요?
어. <laughs> 너 요즘 잘 나간다며?
아, 승진했어요?
야, 연봉 꽤나 받겠네.
아, 뭐 웬만한 구멍가게 사장님보다야 낫죠.
나는 안다. 나는 가능성이 있고 미래에는 더 큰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안다. 그런데 지금은 자꾸만 주눅이 드는 걸 어쩔 수가 없다.
우리 이 차로 밥이나 먹으러 가지 그래. 내가 쏠게.
아니요, 전 일이 좀 있어서.
무슨 일? 먹고 가자.
사신대잖아. 아, 회사도 작은데 무슨 일이 그렇게 많아. 너 저녁 먹는다고 그 회사 안 망해.
아이, 치. 아, 일이 좀 있다니까.
자격지심인가? 농담으로 안 들린다.
어, 완전 내 스타일이야.
모두의 스타일이지.
어어어어, 어, 이쪽으로 온다.
안녕.
너? 아, 아, 그 옷은
어때?
예쁘다.
어? 아니 뭐.
어? 동규 씨다!
야!
아, 우리 동네 사람들이야. 아, 용노 형, 정훈이. 아, 저 형은 없나 보다.
<laughs> 안녕하세요, 꿈이에요.
야, 오늘 너무 예쁘시네요.
야, 너 일 있다는 게 데이트였어?
놀다가 집에 같이 들어가려고요.
둘이 집에
같이? <laughs> 중기 좀 뺏어갈게요. 갈까?
어, 그럼 예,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. <laughs>
아,
저놈이 제일 난 놈이네.
야, 어, 그렇게 해보니까 넌 줄 못 알아보겠다.
그치? 너무 이뻐서 못 알아보겠지?
뭐래.
아, 근데 아깐 왜 그렇게 힘이 없었어? 동문회 재미없었어?
응? 아, 그게 무슨 소리야. 나 힘 팔팔한데.
아까 카페 앞에 서 있던 너 어깨가 축 처진 게 힘이 없어 보이더라.
그게 보였어?
응. 그래서 꽉 안아주고 싶더라. 힘내게. 아, 배고프다.
야, 배고파?
어.
아, 뭐 먹고 싶어? 내가 다 사줄게.
음, 난 중기볶음밥.
에이, 그게 뭐가 맛있다고.
어, 내가 먹은 밥 중 최고! 또 해주라. 응?
이 카레밥은 더 끝내주는데.
정말?
자, 카레 대령이요.
오,
이거 먹으면 뽀뽀 정도가 아닐걸.
음,
짱이야.
그게 다야?
최고. 대박, 울트라 캡숑!
그래, 고맙다. 그냥 먹자.
나 너무 혼자 오래 돌아다녔나 봐. 이렇게 집에서 해먹는 밥맛이 뭔지 잊을 만큼. 아, 근데 이제 알 것 같아. 뱃속까지 따뜻해지는 맛이야. 뭐, 중기.
고맙긴 뭘. 아, 나야말로 너 때문에 이렇게 차려 먹는 건데 뭐. 혼자서 자취하면 뭐 밥이야 대충 때우는 거지 뭐.
짠할까?
아, 이게 무슨 술이야?
지금 이 순간 어디선가 홀로 대충 때우고 있을 고달픈 청춘들을 위하여.
그래. 위하여.
위하여!
꽤 오래된 스니커스, 그 허름한 편안함, 널 만나러 가는 길은 설렘, 자꾸 걸음이 빨라져. 음, 너와 둘이서 걸으면 말야 왠지 좋은 데로 가는 기분이야. 어디라도 난 좋은 걸. 바람이 분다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공기가 달다 참 좋다 청춘은 또 빛난다.
반짝여라 젊은 날.
매일매일 사용하는 공간일 뿐인데 한두 번 본 것도 아닌데 그냥 같이 있을 뿐인데 나 지금 좀 행복한 것 같다.
그 익숙한 고개를 돌려보면 네 옆얼굴 나도 모르게 곤 해.
그리고 지금 이 순간 내가 사랑을 한다는 걸 깨달았다.
음, 너의 얘기를 들으면 말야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져. 언제라도 난 좋은 걸. 바람이 분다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공기가 달다 참 좋다 청춘은 또 빛난다.